멈춰?
아니. 오봉수님. 봉달, 봉순, 봉고, 봉, 소리, 믹스. 잘 먹겠습니다. 해맛이 다시 맞춰. 쪼록, 쪼록.
봉평 전통시장 비행기 날라간다.
어, 어.
낮게 날라간다.
이곳은 봉평 5일장 구역이래요.
구역이래요.
아, 구역이래요.
구역이래요.
<laughs> 줄 서서 먹는 전통 과자집? 바글바글.
11시까지 <laughs> 마감 세일에 어머니
<laughs> 바로 <laughs> 동대문에서 볼 수 있는 이런 탈바.
기타도 파시는데?
<laughs> 만물상이다.
보통 저런 데서 파는 기타 뭐 전설의 기타 아니야?
그러게. 우, 우.
응?
지쳤나.
옥수수처럼 자라고 싶다. 그래서 뭐 기다리시겠지?
어머 세상에.
되게 미용실한테는 반가운 손님이 온다는.
아.
잘생겼네.
10,000원?
여름이에요. 10,000원.
요건 10,000원.
꿀수박 16,000원. 살구. 차도. 우와. 우와, 많다. 꽃 피는 식물. 안개초. 이것도 이쁘지?
불의 옥장. <laughs> 끼도 파나 봐.
<laughs> 나 지금 약간 차 뒤에 숨어서 찍고 있는. <laughs> 와. 와. 봉평 전통시장 5일장. 이렇게 보고 차가 너무
그리 좋은 관광지는 아니었다.
차가 계속 계속 오고 세울 곳은 없고 어마어마한 곳이다. 차들이 다 노래. 와. 와. 그 위에가 카페.
거리 혼탕에 일으킨 채로 신환자를 휘말리는 장면을 목격한 그는 자제심을 잃었고 두 사람은 헤어지고 말았다.
드디어 들어왔다.
하지만 이혼 후에도 두 사람 평생을 통해 한 번도 빠짐없이 매주 그녀의 무덤에 꽃을 바쳤습니다. 장례식 날 이후로 그는 그녀나 그녀와의 생활에 대해 한 번도 입을 연 적이 없었습니다. 아마도 그건 그녀에 대한 깊은 그리움과 그녀를 구하지 못한 죄책감 때문이 아닌지 모릅니다. 때문에 그는 남은 평생.
아이스라. 강원도 동해시 오동나무래. 써있어.
음,
맛있게 생겼다.
먼저 들으신 곡은 엔니오 모리코네의 마지막 대사
우와, 가득가득하다잉. 카푸치노. 진짜 딱이야. 깨끗해. <laughs> 난 쉬하려는 줄. 오, 차가워. <gasps> 와, 근데 지금 여름이긴 하네. 이제 좀 시원하네. 세 개.
음.
깜장이 삼형제.
삼돌.
삼돌. <laughs> 귀여워. 2층. 지붕 있다. 오, 귀여워. 근데 이 냄새는 뭐지? 썬데이 서울.
<laughs>
옛날 책가방. 자개장. 종이 인형. 나 저거 엄청 갖고 놀았는데.
월려, 월려, 달처녀, 미풍.
<laughs> 대박이야. 너무 귀엽다. <laughs>
옛날에 저런 거 약간 저런 거. 근데 난 도다시.
귀여워.
엄마 그거 먹을 줄 알았어.
오, 시그니처 먹어볼까?
음,
좋아. 귀여워. 옛날에 진짜 이렇게 나왔다는 건가?
음.
이거. 주스병. 컵, 아, 컵을 파는구나. 우와. 비싸. 삐공. 귀여워. 약권. 잘 먹겠습니다. 옥수수가 갈려있어.